오빠, 우리 왜 BMW 센터에 왔어? 우리 오늘 차 살 거야?
너 운전면허증 없잖아.
아니, 뭐 오늘은 얘 그 해너도 어차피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기다려야 하니까 그 시기 안에 타면 되잖아.
그 시기 안에 못 딸 것 같아서.
오늘 아쉽게 차를 못 살 거지만 그래도 BMW 구경하러 갑시다. <laughs>
네.
와, 오빠, 나는 살 수 있는 차 찾았어.
가보자.
내가 살 수 있는 차. <laughs>
와, 이쁘네. 타볼까? 앞좌석.
나중에 운전할 수도 있으니까.
어. 이거는 BMW X 포 쿠페형.
나 간다.
<laughs> 무서운데? 뉴스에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이건 지금 다 보니까 되게 편해.
어.
약간 등 굳이 안 구부려도 돼. 그냥 이렇게 앉아 있어도 편해.
어.
다리도 안 불편하고.
안에는 시트가 색깔이 모카.
어, 약간 갈색. 어, 모카 색깔이랑 되게 비슷해.
어.
어, 여기 선루프도 있어.
어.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어, 선루프에 있으면은 약간 뒷좌석도 궁금해.
뒷좌석 타볼래?
어, 뒷좌석도 타보자.
어때?
오, 좀 편하다.
편해?
등은 되게 편한데,
어.
다리가 불편해.
왜? 좁아?
어, 이거는 솔직히 그렇게 뒤로 밀린 느낌, 느낌 없었거든? 밀, 뒤로 밀린 느낌 없었는데, 어, 뒤로 많이 미룬 거 아니지만 다리가 지금 굉장히 불편해.
어. 뒤로 많이 미룬 거 아니다. 아. 이게
얘는 딱 뭔가 공간이 좀 좁아.
좁다.
어,
어.
나도 좀 그런 거 같네.
뒷좌석 시트가 그 이 뒷부분이 각도가 되게 촉탄해서 앉을 때는 편해.
어.
어, 이거 손 올릴 수도 있어.
음, 이렇게 컵 홀더도 있고.
아, 그거랑 비교할 수가 있어.
뭐?
그 영화관 좀 많이 저렴하지 않은 영화관의 시트란 느낌이 비슷해.
어? 저렴하지 않은 영화관이면 그냥 일반적인 시- 씨지비 이런 거야?
어,
저렴한 로- 영화관 어떤 거야? 한 번도 본 적 없어.
안 가봤어? <laughs>
이게 앉았을 때 이게 천장이 낮아서 그런지 이게 공간이 그렇게 안 남아서 그런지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잘 안 보여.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조금 이거의 효과가 좀 적은 것 같아.
저는 뭔가 뒤에서 앉았으면은 약간 좀 편하게 눕듯이 이제 하늘 볼 수 있는 줄 알았는데 그거 아닌 것 같아.
어, 어, 어. 조금 답답함은 있어.
약간 좀, 어, 눈 위로 많이 <laughs> 둬야 볼 수가 있는데 좀 피곤한 느낌도 들어.
맞아. 그러게.
근데 이 디자인이 예쁜 것 같긴 해.
그래도
안에는 디자인.
시트 자체의 느낌은 좋아. 그냥, 그냥 단지 여기 앞에 발 공간이 좀 적은 거.
어, 약간 좀 멀리 가다 보면은 좀 불편할 수 있긴 해.
어, 약간 편하게 앉는 느낌은 아니야.
어,
엔진 스타트 버튼이 여기 있고,
머리 받침을 조절할 때는 가능하면 받침대 중앙 부분이 눈높이의 뒷머리 부분을 받치도록 조절하십시오.
이 전체적인 내부 인테리어는 비엠더블유가 다 비슷하게 가는 것 같아.
그래도 예뻐.
맞아,
약간 좀 비싸 보이긴 해.
맞아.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이렇게 나오고, 어,
라이트가 이렇게 나와. 모양이 부드러워서 약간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은 스타일.
어, 뒷모습이 아니, 좀 남성스러운 게 아니라 좀 여성스러운다고도 볼 수 있지.
여성스러운 느낌. 난 타이어가 제일 멋있어.
어,
약간 스포티해 보여.
이게 M, M 버전이라서 더 스포티하게.
어, 약간 세모도 많고 네모 같은 것도 있고.
맞아. 멋있어.
어. 이거는 브레이크 부분이지.
어, 어,
이것도 약간 포인트로 파란색으로 차처럼 되어 있어서 되게 예쁘게 나왔어.
어, 맞아. 어, 라디에이터 그릴.
여기 좀 웃기게 생겼는데 이거 눈이고 이거 콧구멍 같다. 그럼 코 빨 수가 있어.
맞아.
이거 BMW 팔오공 아이인데 스포츠카이더라고. 한번 타보자. 오, 좀 무겁네. <laughs>
예, 도어가 두 개라서.
와, 근데 여기 포인트로 까만색이랑 갈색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
어, 어,
그리고 파란색 라이트도 있어.
어, ambient light가 있네. 안에 내부는
오빠, 나 스포츠카 탈 수 있을 것 같다. 되게 편해.
탄, 탈 수는 있겠지. 앉을 수는 있겠.
운전할 수 없겠지?
<laughs>
<laughs> 어, 여기도 약간 라이트가 들어있네.
어, 여기 엘시디가 들어있구나. 이게 좀 아까 봤던 다른 모델들과는 또 차이가 있네.
우와, 여기 라이트 봐봐. 개멋있다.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
오, 맞네. 어, 잘 어울리네.
BMW 엠포라는 자동차인데 여기 시트가 특이하게 생겼어.
진짜 레이싱 할 때.
어, 나는 레이싱 걸 같다. <laughs> 어, 근데 편해. 생각보다 편해.
어, 아마 이 M 버튼이 그 스피드를 더 빠르게 올릴 때, 어, 그거 누르지 마.
여기 뭔가 떴어. 누르니까. 여기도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
색깔이, 색깔이 특이하다.
어.
시트 느낌이 어때?
어, 생각보다 되게 편해.
이게 편하다고?
우리가 컴, 어, 우리 컴퓨터 게임 할 때 그 의자랑 되게 비슷하게 생긴 것 같다. 그래서 생각보다 불편하지가 않아.
나는 불편하던데?
어, 난 편한데.
좋아.
이거 사자.
오빠 저기 나는 사고 싶은 그 오픈카 있네.
어, 가보자. 색깔도 이쁘네. 어,
너무 귀엽지 않아? 약간 눈 같다.
너랑 잘 어울리네.
어. 난 저기 운전하는 좌석에 앉아야겠다. 어, 문 되게 편하게 약간 부드럽게 여- 연다.
음, 안에는 어때?
오, 왜 이렇게 고급스럽지?
비싸니까.
오, 너무 편해.
아, 그래?
너무 약간 이 가죽이 너무 부드러워서 쑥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
어,
여기 이 거울도 너무 약간 좀 넓어서 차 볼 때 되게 편할 것 같아.
어, 어. 어, 안에도 스크린으로 계기판이 있네.
어, 그러게.
귀엽네, 동그랗게.
이것도 동그랗게 되어 있어서 귀여워.
어, 이거는 예전부터 그랬는데, 이거는 최신이라서 이렇게 있는 것 같아.
이거는 지금 제 로고도 되게 예쁘다. 날개 같고, 로고.
맞아.
날개 같다.
동글동글하게 귀엽네. 일단 여기 오픈카라서 확실히 로망이 있어.
맞아.
이게
근데 이거 뒤에도 앉을 수 있어?
뒤에도 앉아볼래?
네. 그리고 손잡이가 되게 특이해.
어, 아마 이렇게 앞으로 해서 이 뒤로 들어가 보면 될 거야.
아,
한번 들어가 봐. <laughs> 이렇게 서서 가게? 어때?
어, 편한데?
편하다고?
약간 시트가 부드러워서 약간 쑥 들어가내려서 편한데 이 각도 때문에 너무 불편해.
그럼 내가 좀 뒤로 넘겨볼게. 잠시만. 각도 때문에. 잠시만. 가능해? 괜찮아?
어, 가능한데?
오케이, 안, 안 불편해? 예, 지금 시트를 뒤로 넘겼거든?
다리가 안 불편한데 등, 등이 불편해.
다리 안 불편해? 등이.
각도 때문에. 약간 사고가 나잖아. 바로 이거 빵!
어.
이렇게 박을 것 같아.
그래도 카시트 정도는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어, 카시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근데 나 한 번도 오픈카에서 카시트 있는 거 본 적이 없어.
올해 처음일 수도 있지.
어, 그래도 생각보다 괜찮네.
어. 애가 좀 크면 같이 타볼 만해.
어, 어, 그래?
약간 애가 여기 앉고, 근데 여기는 문제지. 여기 앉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
저건 앞으로 좀 당겨야겠지.
어.
오빠, 우리 다닐 때 너만 항상 운전하잖아.
어,
그래서 너가 나를 태워줄 만한 차를 찾았어.
BMW 칠사공 아이.
어, 맞아.
어때?
칠사공 엘아이잖아.
I.
엘아이.
아니야, 그냥 I.
엘아이.
엘아이야? 아, 이거 엘아이네.
칠사공 엘아이인데 이거 되게 편하다.
어.
와, 잠들 것 같다.
리무진 버전이라서
지금 하이힐, 하이힐 아니지만 좀 구두 신다 보니까 다리가 너무 아픈데, 어, 너무 편한데?
뒤에 좀 푹신푹신하지.
이렇게 스크린도 있어서 뭔가 멀리 갈 때 재밌게 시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애있는 가족이 딱 필요한 만한 차인 것 같다. 아빠가 운전하시고 엄마는 뒤에서 타시고. <laughs> 어때? <laughs> 되게 라이트도 되게 이쁘다, 보라색.
좋네. 어, 여기 ambient light도 있고.
스피커도 스틸로 되어 있는데 센스 있게 이렇게 둘려 있네.
어,
예쁘게 모양.
아, 이건 안 되고. 배터리가 있네.
근데 나는 이 차 안에 내부가 색깔이 안 예뻐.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
어, 색깔이 약간 톤 색깔 같아.
왜 내 눈엔 예쁜데?
아니야, 약간 톤 색깔 같다. 이거 약간 좀 더 어두웠으면은 더 고급스럽고 예뻤었을 것 같아.
아, 아까 봤던 모카 색깔로?
맞아, 모카 색깔이 훨씬 더 예뻐 보여.
어,
약간 풀 옵션으로 사면은 가격이 굉장히 비싼데 내부 색깔은 좀 더 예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
어, 어, 다양하게 있겠지. 나 옆자리로 가볼게.
어,
이게 살짝 닫아도 소프트 클로징.
아, 너무 편해서 잠이 온다.
어, 확실히 넓다. 그리고 뒤에 시트가 엄청 푹신푹신하다.
맞아. 맞아. 약간 침대에서 누워있는 느낌이다.
어, 맞아.
그 엑스식스를 탔었을 때 약간 사람이, 운전하는 사람이 약간 편하게 되어 있는 차이면은 이거는 제 뒤에서 타는 사람이 편하게 되어 있는 차인 것 같아.
어, 맞아.
근데 여기도 선루프가 있어?
어, 있는데 지금 닫혀있네. 이거 어떻게 열지?
오빠 비엠더블유는 바이크도 만드네.
어,
<laughs> 브룸, 브룸. 어?
О, Валерия, привет! Как раз я тебя встретил.
А ты не в России разве?
Поможешь? Нет, я приехал купить машину. Как раз мне сейчас поможешь это сделать.